나는 남미의 끝 우수아이아를 가기 위해 비행기를 탔다. 붉게 타오르는 그림 같은 하늘을 보며 남극과 가장 가까운 아르헨티나 우수아이아로 떠났다. 어느새 남미 끝인 우수아이아에 도착했고 택시를 타고 숙소에 짐을 두고 식사를 하러 갔다.
햄버거를 하나 시켰는데 망한 것 같아요. 왠지 몰라, 비주얼 자체가. 이 비주얼을 생각하고 시켰는데 망한 것 같다. 아, 이거 뭐야 이게. 맛은 뭐 일단 먹어야지 뭐 어떡해. 이제 배를 타고 비글 해협이라는 데 갈 거예요. 아, 우수아이아를 떠나고 있어요. 아저씨 운전 그냥 대충 하시는데? 직진에 넣으시고 안 하시는 건가? 세상의 끝에서 세상 끝에 있는 등대로 가고 있어요. 바닷물이 다 뭔가 무서워요. 세상의 끝이라서 그런지. 여기가 우수아이아가 맨날 뭐 흐리다고 하거든요. 흐리고 막 우중충하고 약간 우울해지기 쉬운 날씨.
세상의 끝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거친 곳이었다.
와, 귀여워. 진짜 귀엽다. 와. <laughs> 미치겠다 진짜. 너무 귀여운데? 와.
Sea lions beside Andes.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와. <laughs> 와, 미쳤어.
Bueno, y quería mostrarles, ¿no? A la izquierda del faro este,
배가 엄청 흔들리고 있어요 지금.
en la novela de Julio Verne se ve.
이 정도 흔들릴지 몰랐는데. 지금 토할 것 같아요.
엄청 흔들리는 배를 겨우 탄 나는 고생 끝에 세상의 끝 등대를 만날 수 있었다.
왔네요. 참, 여기까지는 진짜 힘들었는데, 오, 진짜 토할 뻔했어. 와, 지금도 토할 것 같아.
끝이 항상 아름다울 수는 없듯이 나의 여행도 항상 아름다울 수는 없었다.
나무 아, 토할 것 같아. <laughs> 어떡해. 멀미약 먹고 왔어야 되는데. 아, 멀미의 위기를 견뎌내고 섬에 도착했습니다. 섬이 토할 포함되어 있는지 몰랐는데 육지가 이렇게 소중한지 몰랐어요. 진짜 토할 뻔한 위기 한번 견디니까 세상이 너무 행복하네, 진짜. 뒤에 있는 식물들이 보면 다들 날카로워요. 잎들이 따갑고 지나갈 때마다 가시가 찌르는 것 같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있어요. 와, 씨.
많은 영감을 주었다. 세상의 끝에서도 또 다른 시련이 있음을, 또 그 끝이 항상 밝게 빛나지는 않음을 여기 와서 알게 된 것 같다. 어쩌면 나의 인생의 끝도 밝게 빛나지 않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우수아이아에 햇빛이 내려오고 있었다. 그 작은 햇빛은 바다의 색을 바꿨고 그 거친 우수아이아의 바람소리도 어느새 잠잠해졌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좋았던 경험인데 멀미하고 그래서 이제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